감성파는 여기까지입니다. 이제부터 하던 대로 하겠습니다. 야, 여긴 근데 이게 되려나 모르겠네. 되려나 모르겠네요. 여기 제 이승윤이라는 이름을 두고 계신 분이 있는데 여기를 이렇게 반으로 이게 갈라지지가 않을 것 같은데. <laughs> 이렇게 기준 알아서 이쪽이 있고 이쪽이 있는 겁니다. 피크닉석은 당연히 이쪽이 있고 이쪽이 있는 겁니다. 일단 첫 번째 세 글자만 해주시면 돼요. 자, 이건 다 같이 하는 겁니다. 난, 만, 땅, 취해 있어. 난, 만, 땅. 오케이, 그레이트. 난, 만, 땅 세 글자만 해주시면 되고요. 그리고 이제 후렴 중반부부터는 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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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거니 받거니를 해야 되거든요. 한번 되는지 봅시다. 다시. 자, 난, 만, 땅, 취해 있어. 난, 만, 땅, 취해 있어. 나 행어버려 내일을 없앴네. 난, 난, 만, 만, 땅, 땅, 만, 한 번 더. 난, 만, 땅, 취해 있어. 난, 만, 땅, 취해 있어. 나 행어버려 내일을 없앴네. 좋았어. 가보자고요. 24번의 시침에 들이부어버가는 저 단위로만 시간 내 시간 위에 자꾸만 들이받지. 숙취를 싫어 100번 말을 해도 숙취가 싫어 100번 말을 해도 자꾸만 너만 따라줘. 미련 체이서 365 달려 들이버버버카나 단위로 내 마지막 시간 내 시간 시간 왜 자꾸만 들이받지.
숙취는 싫어 100번 말을 해도, 숙취는 싫어 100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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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말해도 자꾸만 너걸 따라가죠. 네가 취했어.
뭘 하고 밤마다 꿈이 되면 지치기지 주저면 거든. 근데 그렇게 가사 꿈이래도 숙취는 비슷해. 호화롭고 따라버려라.
여기만, 여기만. 숙취 없는 꿈을 꾸고 싶어. 숙취 없는 꿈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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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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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꿈.
숙취 없는 꿈을 꾸고 싶어. 숙취 없는 꿈.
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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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꿈.
숙취 없는 꿈을 꾸고 싶어. 숙취 없는 꿈. 숙취 없는 꿈을 꾸고 싶어.
숙취 없는 꿈.
숙취 없는 꿈을 꾸고 싶어. 숙취 없는 꿈. 숙취 없는 꿈을 꾸고 싶어. 숙취 없는 꿈. 숙취 없는 꿈을 꾸고 싶어. 숙취 없는 꿈. 숙취 없는 꿈을 꾸고 싶어. 숙취 없는 꿈. 숙취 없는 꿈을 꾸고 싶어. 숙취 없는 꿈. 숙취 없는 꿈을 꾸고 싶어. 숙취 없는 꿈. 숙취 없는 꿈을 꾸고 싶어.